Royal Agent 김상경입니다. 이제 제가 시크릿 아라를 이제 얘기하기 전에 잠깐 제 소개를 조금 할게요. 저는 세 아이의 엄마이고요. 그리고 세 아이가 모두 조금씩 아토피를 가지고 있, 있어서 고민이 늘 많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 와중에, 어, 그런 와중보다 그 와중에 저희 큰딸이 좀 아토피가 굉장히 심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병원이나 병원은 다 다녔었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laughs> 그리고 되게 많이 다녔었는데 제가 그 병원을 소개를 받은 데마다 갔을 때마다 되게 만족을 하지 못했었던 게 되게 많았던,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laughs> 죄송해요. 제가 어, 아, 네. <laughs> 제, 제가 그래서 어, 그런 찰나에 제가 어, 새언니한테, 새언니한테 바디버터를 받게 되었어요. 바디버터를 받게 되었는데 요거를 살짝 저가 더, 좀 더 얘기를 하자면 어, 제 새언니가 이 바디버터를 주기 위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왜 고민을 하셨냐면은 제가 기존에 어, 흔하게 얘기하는 다단계에 빠졌었던, 어렸을 때 제가 다단계에 빠졌었어요. 다단계에 빠져갖고 어, 조금 많이 헤엄을 쳤었거든요. 그 속에서. <laughs> 그 속에서 많이 헤엄을 치고 그러고서 어, 다단계로 경험을 조금 해봤기도 했고 그로 인해서 좀 망해도 봤었어요. 그러다 보니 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절대로 김상경은 다단계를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저희 언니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아, 바디버터 하나는 전달을 해주고 싶었는지 왜 애들이 너무 아토피가 심해서 걱정을 많이 하니까 그래, 그러고서 아토피를 전달, 아니 저기 바디버터를 전달을 해주기 시작했어요. 그로 인해서 제가 조금 그거를 사용을 했는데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한 이유가 뭐였냐면요. 제가 기존에 이제 피부과를 되게 많이 다녔다고 했잖아요. 거기서 약도 많이 받아오고 그리고 로션을 되게 많이 샀었어요. 근데 그 로션을 사게 되면은 굉장히 뭐랄까 흐르는 느낌이 들어서 그리고 또 흐르는 느낌과 그리고 뭐랄까 좀 스며들지 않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 제품을 한순간 쓰는 순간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버터잖아요. 되게 이렇게 끈적끈적하고 바르면 바를수록 이렇게 되게 흡수가 되게 빠르다는 느낌이 들어서 그로부터 제가 이 제품과 시크릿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관심을 가져서 좀 물어보기 시작하고 이 제품이 뭐 아토피에 좋다라고 얘기를 해서 저는 이, 이걸로 인해서 어 되게 비즈니스적으로도 되게 많이 어 느낌을 얻었고, 그리고 제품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한번 아토피로 인해서 써보자라고 해서 저는 제품을 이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시크릿 알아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할 거냐면 아토피의 케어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제가 새 제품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바디머드랑 바디버터랑 그리고 머드, 바디 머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근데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제가 이거를 어떻게 케어, 아이들에게 어떻게 케어를 했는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큰딸이 아토피가 되게 심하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지금 사진에 보다시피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머드 비누는요, 무조건 손과 발을 무조건 씻게 했어요. 무조건 씻게 하고, 그리고 아토피가 있는 부분에 머드를, 바디 머드를 발라주었어요. 바디 머드를 발라주고, 그, 근데 이게 바디 머드를 발라주는데 한 가지, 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아이가 조금 크다 보니까 바디 머드를 발라주는 걸 바로 발라주거나 이렇게 얘기를 바로 발라주거나 이러면은요, 어떠냐면은 좀 따갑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저 아이는 조금 큰 아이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심한 부분에는 바로 발라줘서, 발라주면서 그 발라줬거든요. 이거를 그러고 나서 씻고 나서 바로 나오면은 저는 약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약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바디머드를 아낌없이 발라주긴, 발라줘요. 그렇게 이거를 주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발라주는, 발라주는 반복을 굉장히 열심히, 반복을 열심히 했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이 큰아이한테 바디머드를 발라주면은요, 애들이 따가워하는데, 어, 이거를 바르고 나서 이, 삼 분 정도 진행이 되잖아요. 제, 되고 나서 이렇게 물로 씻고 나면은 붉게 올라와요. 이 부분, 머드를 바른 부분에. 근데 그거에 대해서 너무 놀라실 필요는 없고요. 바로 바디버터를 발라주시면은 굉장히 빠르게 안정감을 찾게 가라앉는 게 빨리 효과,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많이 놀라지지 마시고, 어, 큰 아이라면은 조금 참아서라도 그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고, 또 한 가지는 제가 이렇게 해서 저희 막내 아들이, 막내 아들이 어떠냐면은, 막내 아들은 태어났을 때부터 아토피가 손에 약간 조그맣게 생겨났었거든요. 생겨났었는데 그게 성장하면서 되게 손 전체가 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고서 손을 자주 사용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갈라지고 찢어지고 그리고 살이 벗겨지는 현상이 되게 많이 일어났었어요. 근데 이런 아이한테, 이런 아이한테 이 아이한테 바디 머드는 바로 발라줄 수는 없었어요. 왜냐하면 아이는 참을성이 없기 때문에 바로 발라주지는 못하고, 여기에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서 플러스 리커버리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떻게 리커버리를 했냐면 리커버리 하나를 가지고서 빻어요. 빠고 나서 어떻게 했냐면은 바디 버-, 버터랑 같이 섞어서, 섞어서 손 전체에, 전체를 바르고 나면, 바르고 나서 위생장갑 있죠. 위생장갑으로 저는 조금 오래 놔두기는 했는데 어디 이세, 이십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요렇게 놔두다가 그러고 뺀 다음에 씻고 나서 바로 바디버터를 또 한번 발라줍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뭐였냐면요. 이 손에 이렇게 상처가 되게 많이 났다라고 했었잖아요. 이 상처가 많이 났는데 이렇게 리커버리라 이렇게 희석해서 발라놓, 발라놓잖아요. 그러면은 되게 신기하게 바로 효과를 보는 게 이게 아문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케어를 하니까 아이가 지금 손 전체가 그랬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디 보면은 한 손가락만 조금 남아있는 상태예요. 한 손가락만 이렇게 아토피가 살짝 이, 있는 상태고 살짝 이, 있고 그러고 나서 또 한 가지 제가 얘기 드리면은 아이들은요. 아이들이 성장하는 아이들이 가장 열이 되게 많다라고 얘기를 한, 합니다. 가장 열이 되게 많은데 어떤 분이 가장 열 많은 중에 어디가 제일 많냐면은 발바닥이 아이들은 되게 열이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아이들은 발가락이나 발바닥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무좀이나 습진, 무좀도 되게 종, 아이들한테는 무좀이 종류가 되게 많아요. 아토피 무좀도 있고 막 이렇더라고요. 그리고 티눈이라는 게 굉장히 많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기에 어떻게 케어를 했냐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세 가지 제품을 늘 사용을 했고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어, 한 가지 더 어, 빼먹는 게 있는데 이 티눈이요. 한 일 년 정도 가까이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계속 퍼지더라고요. 계속 퍼지는데 이걸 어떻게 했냐면 세 가지 종류를 어, 바르고 하면서 어떻게 했냐면 풋크림을 바르기 시작했어요. 풋크림을 바르고 난, 난 후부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일주일 안에 이, 이게 바-, 지금 사진에 보이는 티눈이요. 여러 개였거든요. 사진으로서는 백, 몇 개밖에 안 보이는데 되게 많아요. 일주일 안에 그게 정말 빠른 속도로 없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두 딸은, 두 딸은 정말 나가면은 되게 피부가 좋다라는 얘기를 오히려 되게 많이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친구들이 아, 너 피부 되게 좋아, 너 피부 되게 좋아. 그리고 발바닥이나 이런 발에는 이런 티눈이나 이런 무좀들은 지금은 싹 없어진 상태예요.
근데 제가 여기에서 한 가지 엄마들한테 주의를 주고 싶은 게 있다면은 어, 아토피 엄마들은 이거를 좀 꾸준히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왜냐하면은 왜 이걸 꾸준히 해야 하냐면 끈기 있게 해야 돼요. 아토피라는 거는 병이라기보다는 어, 원인을 모르는 게 아토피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느 순간에는 크게 일어나고 크게 심하게 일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이게 심하게 일어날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엄마들이 되게 신경을 써서 많이 발라줘요. 그리고 어느 정도 나으면 신경을 안 써요. 근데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 저는 최소 일 년 이상은 크게 일어났을 때만 발라주는 게 아니라 꾸준하게 나섰어도 일 년 이상은 꾸준하게 반복적으로 제가 하는 행동, 행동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줘야지만이 아이들 피부가 자극 없이 아토피가 계속 일어나지 않는 피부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또 마지막으로 얘기를 드릴 거는 아이들은 컨디션에 따라서 아토피가요, 어, 크게 심해지거나 약해지거나 이런 게 되게 많이 좌우를 해요. 그럴, 그게 부분적으로 뭐냐면은 면역력 때문에 그러거든요. 면역력이 약해지면 아토피도 붉어집니다. 그래서 어, 저는 여기서 뭐를 더, 더 하자라고 얘기를 하자면은 건강식품과 같이 먹어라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희 아이한테는 어떻게 하냐면요. 유산균이랑 부스터, 리커버리 이거 세 가지를 같이 복용을 해요. 그러다 보니 저는 이 세 가지와 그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 더 시너지 효과가 더 좋아서 그런지 아이의 아토피가 조금 빠른 회복을 유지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말이 빠르기는 했지만 좀 긴장을 해갖고 좀 빨랐는데 제가 이렇게 제가 준비한 거는 요 정도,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이기는 해요. 제가 이제 좀 긴장도 하고 많이 버벅거리고 <laughs> 했기는 했는데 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제품 후기, 어, 선물 드릴 분을 얘기해야 되잖아요. 어, 이분을 소개하려면은 어떤 부분을 소개하냐면은 제가 보기에는 이분은 시크릿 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laughs> 제 사진을 볼 때마다, 볼 때마다 아, 이 시크릿 모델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분이 누구시냐면은, 음, 김은주 사장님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 얘기가 좀 긴장돼서 좀 빨랐지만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찌됐든 감사합니다. <laughs>